안녕하십니까. 휴넷 대표이사 조영탁. 오늘 자리 함께 해주신 어, 오프라인으로 함께 해주신 분들, 어, 라이브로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직 이 행사만을 위해서 미국 시애틀에서 어, 찾아주신 아마존 리더십 센터장 워렌 렐런드 센터장께도 어, 센터장을 포함한 오늘 발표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휴넷은 이제 창립 이십오 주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아, 정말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날 휴넷이 있다고 생각해서 다시 한번 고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한 십오 년 정도 어, 매년 구월, 시월에 어, 여러분들의 어, 교육 계획 수립을 위해서, 차년도 교육 계획 수립을 위해서 어, 교육 트렌드와 그리고 저희 휴넷이 준비한 상품과 솔루션들을 어, 소개하는 자리를 휴넷 리더스 포럼이라는 이름으로 어, 계속 해왔었는데, 올해 저희가 아, 그동안 계속 해오던 휴넷 리더스 포럼이라는 타이틀을 바꿔서 휴넷 글로벌 엘앤디 포럼으로 바꿨습니다. 한 가지 변화는 음, 코로나 이후에 어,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 라이브로, 라이브와 현장 어, 포럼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걸로 하이브리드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어, 라이브까지 포함해서 한 삼천 명 가까운 고객들한테 어, 저희가 새로운 방식으로 저희 포럼을 소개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동안 계속 써오던 에이치알디라는 단어 대신에 엘앤디라는 어, 단어를 어, 저희가 쓰기로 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 잠깐 좀 설명을 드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통상 기업 교육을 영어로 어, 짧게 얘기해서 에이치알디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 그런데 한 십여 년 전부터 어, 사람을 자원으로 계속 이야기하는 게 괜찮냐는 그런 문제 제기가 계속 있었고, 어, 또 에이치알디라는 게 기업교육뿐만이 아니라 어, 모든 인적자원 평생 학습과 어, 자원 개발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기업교육이라는 단어가 에이치알디라는 단어로 쓰는 게 과연 적합한가라는 고민들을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글로벌 컴퍼니들을 살펴보다 보니까 글로벌 컴퍼니들은 에이치알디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어, 엘앤디, 즉 Learning and Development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었습니다. 딱히 꼭 글로벌 컴퍼니들이 에이치알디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엘앤디라는 단어를 쓰기 때문에 어, 우리도 바꿔야 되겠다, 그런 건 아니었고요. 어, 에이치알디보다는 Learning and Development, 특히 그 중에서도 어, 러닝, 아, 학습이라는 부분이 어, 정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방적인 교육보다는 우리 직원들 스스로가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음, 플랫폼도 만들고 조직도 만들어가는 게 정말 중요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저희 휴넷은 아, 지금부터는 에이치알디라는 단어보다는 엘앤디라는 단어를 쓰기로 저희가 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어, 글로벌 엘앤디 포럼 이십사를 개최하게 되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고요. 이왕 글로벌이라는 단어를 붙였기 때문에 아, 아마존 리더십 센터장을 포함한 두 분의 글로벌 연사들도 우리하고 같이 에, 어, 세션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아, 아, 인사말을 겸해서, 인사말을 대신해서 이십오 주년을 향해서 가는 시점에서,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중요한 저희 회사가 기업교육이라는 비즈니스를 하는 목적과 그 목적에 기반한 아, 지향점과 원칙, 어, 방향성에 대해서 한 번쯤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휴넷이 가지고 있는 기업교육 비즈니스에 대한 목적과 원칙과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어, 진정한 고객가치 추구인데요. 좀 풀어서 보면 우리가 이제 교육 비즈니스를 할 때는 교육 비즈니스를 넘어서 이제 그 교육을 할 때, 교육을 진행할 때 항상 관심 있는 부분이 교육 효과성, 교육 만족도, 어, 이걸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 물론 교육 만족도가 중요하고 교육 효과성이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가 교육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어, 교육 만족도와 교육 효과성을 훨씬 더 뛰어넘는 거다라는 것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창업 초창기부터 단순히 교육 만족도를 넘어서 교육 효과성을 넘어서 이 교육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어, 솔루션, 즉 어떻게 하면 인재를 양성하고 리더를 양성하고 그리고 그 기업의 성과 창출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아, 그렇게 해서 그 기업과 그 기업에 소속된 종업원 직원들이 함께 성장하고 함께 성공하고 그런 것들이 모아져서 어떻게 우리나라가 더 발전할 수 있겠는가, 더 좋은 사회가 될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을 늘 염두에 두고 저희가 비즈니스를 펼쳐왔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 엘앤디의 first mover가 되겠다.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시지만 우리나라가 정말 짧은 시간 내에 세계가 놀라울 정도로 빠른 성장을 해왔는데 그 성장의 배경에는 fast follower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fast follower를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세계적인 수준까지 도착했는데 이제 팔로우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아, 뭔가 first mover가 돼야 되겠다. 근데 이게 기업교육뿐만이 아니라 자동차, 반도체 뭐를 포함한 모든 부분에서 first mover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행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고, 마침, 때마침 케이팝을 포함한 어, 케이푸드 뭐 이런 한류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때, 아, 우리 기업 교육이, 기업 교육도 충분히 글로벌 first mover가 될 수 있지 않겠냐. 아, 그렇다면 우리도 어, 글로벌 first mover가 되는 아, 대한민국의 엘앤디 비즈니스가 글로벌 엘앤디 비즈니스를 선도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꿈과 아, 목표, 목적을 가지고 계속 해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에, 에, 구체적인 그 적용 원칙과 방향에 있어서 첫 번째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아, Seamless one-stop total solution이다. 그래서 교육 하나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말했던 진정한 아, 인재 양성과 고객의 성과 창출, 기업의 발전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처음부터 토탈 솔루션을 어, 가지고 어, 사업을 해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토탈 솔루션이라는 것도 더 우리가 나눠보면 첫 번째는 교육 영역에 있어서의 토탈 솔루션, 직무교육, 계층교육, 뭐 비즈니스 스킬, 법정교육, 산업특화, 어학교육 전 분야를 저, 저희가 어우를 수 있도록 진행을 했다. 이렇게 전 분야 교육을 한다는 거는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이 저희 휴넷을 통해서 원스톱으로 토탈 솔루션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그런, 아, 가치를 가지고 계속 해왔고요. 교육 형태에 있어서도 이러닝뿐만이 아니라 집체교육, 그리고 둘을 합친 hybrid learning, micro learning, book learning, 이런, 앞으로는 포럼이나 라이브 이런 것들 포함해서 어, 모든 형태의 교육을 저희가 원스톱으로 제공하겠다, 이런 말씀 이제 그렇게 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교육만 가지고 인재 양성과 회사 성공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 진단부터 시작해서 교육, 그리고 코칭, 그리고 현장에 돌아가서 실제 실천할 수 있는 걸 돕는 아, 그런 역할까지 저희가 계속 하겠다 해서 원스톱 토탈 솔루션을 향해서 계속 어, 해오고 있었고, 앞으로도 이런 원칙과 방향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이제 내년에 본격적으로 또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게 소위 휴넷 씨이오 부분입니다. 그동안도 휴넷 씨이오가 있었지만 이걸 근본적으로 확대 개편해서 어, 전체 경영자 교육, 경영자의 성공 솔루션을 저희가 만들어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영자들이야말로 어, 회사에서 성-, 회사의 성공을 결정짓는 가장 크고 중요한 팩터가 있는데, 가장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경영자들을 위한 제대로 된, 어, 성공 지원 솔루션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직접 사업을 맡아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올 연말이나 내년 초부터 여러분들한테, 아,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휴넷 씨이오 멤버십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매일 원고지 오십 편에 해당되는 굉장히 심도 깊은 인사이트 리뷰를 국내 최고 전문가들과 같이 해서, 어, 서비스를 제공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임원 계층의 전문 교육 브랜드로 휴넷 씨이오 Executive Academy를 만들어서 임원, 임원에 특화된 교육 솔루션을 저희가 계속 개발할 생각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휴넷이 이천삼 년도에 처음 만들었던 휴넷 엠비에이를 임원에 포커싱해서 임원에 특화된 엠비에이를 만들어서 Executive 엠비에이를 저희가 지금 열심히, 음, 아, 준비하고 있고, 내년 초가 되면 여러분들과 같이, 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아, 경영자들의 insight를 돕기 위해서 휴넷 씨이오 더 밀크 tech 포럼, 그리고 매년 그 다음 연도 사업계획 수립을 도와주기 위해서 휴넷 씨이오 포사이트 포럼과 같은, 어, 포럼을 통해서 insight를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도 제공할 생각이고, 어, insight 투어, 경영자들이 벤치마킹이나 혁신 이런 것들을 현장에 가서 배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저희가 많이 만들 거고, 휴넷 씨이오 코칭 센터를 통해서 임원들의 코칭 부분도 저희가, 아, 지원을 해서 임원들을 one-stop total solution으로 성공을 지을 수 있는, 어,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희가 이제 방향으로 생각, 원칙과 방향으로 생각해온 거는 교육의 미래를 선도한다, 교육의 혁신을 선도한다. 아, 그 가장 기본적인 것은 저희가 이제 아, 에듀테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flip learning부터 시작해서 에이아이 tutor, 에이아이 강사, learning journey maker, hybrid learning labs, 아, 에이아이 powered learning, learning ecosystem 이런 부분들을 과거에는 전통적인 교육에는 없었던 그런 시도들을 저희가 아, 계속 해왔고 앞으로도 어, 계속해서 어, 기존 방식의 교육에 머무르지 않고 어, 교육의 혁신을 어, 기술과 에듀테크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교육의 혁명적 변화를 저희가 이끌어 가겠다라는 말씀을 어, 또 드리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이제 learning ecosystem 구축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구월 달에 저희 휴넷 씨이오 멤버들과 함께 일본의 그 휴넷 씨이오 insight 투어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봤던 아주 흥미로운 사례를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다카마츠인가요? 그 다카마츠인가 제가 일본 지명을 잘 기억을 못하는데 아, 굉장히 시골입니다. 시골 마을에 갔더니 야마로쿠 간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본에 전통 간장이 그러니까 아, 이런 그 어, 와인통 같은 어마어마하게 큰 통인데요. 이걸 삼배나무로 만든 겁니다. 이 나무에 뭐 일 년씩, 이 년씩, 사 년씩 숙성시켜서 전통 간장을 만드는 건데 정말 맛도 좋고 값도 한 다섯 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야마로쿠의 사장이 아, 오 대째 사장인데 이제 시골 살다가 도시에 가서 어, 생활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이제 가업을 이어라 라고 해서 이제 복귀를 해서 보니까 어, 지, 요게 이제 공장이 돌아, 그 간장이 제조가 되려면, 어, 확장시키려면 그, 어, 숙성할 수 있는 통을 만드는 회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 회사들도 이제 다 쪼그라들고 오직 한 개 회사만 남아있더라. 그 한 개 회사 남아있는 회사도 이제 사업을 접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저물어가는 사업이었는데, 이 친구가 아, 이거를 살려야 되겠다. 아, 그래서 그 제조 기법도 배워가지고 본인이 직접 공장도 만들어서, 아, 삼배나무 그 통도 만들고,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런 그 비법들이 있을 때는 아, 남들한테 공개하지 않고 우리만의 비법으로, 특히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그러잖아요. 그 절대 그 비법을 공개하지 않는데, 이 친구가 아, 우리만의 비법을 한 게 아니라 이 간장을 재래 간, 전통 간장을 살리려면 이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수없이 많은 사람들한테 축제도 열고 공장 방문을 시키면서 노하우를 어, 공개하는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아, 이 전통 간장이 일본 전체 간장 시장에서 어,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답니다. 일 퍼센트. 근데 이 친구가 와서 단순히 가업을 잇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런 전통 간장을 살리고, 그리고 나 혼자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이 전통 간장을 만드는 생태계를 도와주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생태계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서 우리가 일 퍼센트에 머무르고 있는 일본 전통 간장의 시장 규모를 이 퍼센트로 늘리겠다라고 공개적으로 천명을 하고 계속 활동을 해오고, 이런 생태계를 통해서 축제도 하고, 그래서 일 년에 한 봄에 한 칠천 명 정도의 사람들이 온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던 비슷한 공장의 젊은 친구 한 명이, 야, 우리가, 어, 국내 간장을 일 퍼센트, 점유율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늘리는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간장 시장에서 점유율을 이 퍼센트로 늘리자라고 했다고 합니다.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이렇게 그 꿈을 꾸고 그리고 생태계를 확장한다는 게 아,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아, 내 것만을 강조하고 우리끼리 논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픈하고, 어, 더 많이 열어주고 더 많이 협업하고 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마침 공교롭게도, 어, 전 세계 기업교육 시장의 규모가 칠백조 정도 되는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칠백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의 기업교육 시장이 뭐 오조에서 칠조 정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공교롭게도 어, 칠백조 시장의 일 퍼센트 정도를 우리나라 기업교육이 차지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는데, 우리가 휴넷 혼자서가 아니라 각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아, 기업 현장, 아, 그리고 솔루션 업체들과 같이 나간다면 아, 우리가 글로벌 first mover가 되고 또 글로벌로 어, 우리나라 엘앤디가 글로벌 엘앤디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 수 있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저희가, 저희가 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퀴즈앤, 오픈배지, 인공지능 강사, 그로우포웍스, 아, 슬리드, 알고리즘 랩스 이런 것들을 계속 어, 저희 생태계에 같이 합산시키면서 점차적으로 대한민국 엘앤디 기업의 파워를 확장시켜가는 노력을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어, 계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오늘도 아마존의 데런 그 센터장께서 휴넷이 굉장히 이, 아, 그 영감을 준다고 얘기하면서 그 중에서 Learning Journey Maker가 정말 자기가 봐도 훌륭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Learning Journey Maker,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인공지능 강사도 그렇고 그 다음에 hybrid learning도 어, 글로벌하게는 현장과 라이브를 동시에 하는 것 정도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flip learning과 journey식 교육, 어, 이런 걸 통해서, 그리고 어, 또 에이아이 powered learning도 어, 우리가 글로벌로 가장 앞서가는 어, 그런 first mover가 앞으로 돼 나갈 텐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 휴넷 혼자뿐만이 아니고 어, 여러 공급 업체들과 아, 그리고 저희 고객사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들어 가겠다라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제가 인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